게임을 통해 얻은 점수와 그 점수에 따라 받을 수 있는 보너스 점수를 나타낸 표에서 보너스 점수의 일부가 흰 카드에 가려 보이지 않습니다. 보너스 점수가 세 자릿수 기역부터 오른쪽으로 한 단계씩 올라갈수록 60점씩 높아질 때 기역은 얼마입니까? 자, 점수대별로 보너스 점수가 다르고요. 한 단계씩 올라갈 때마다 60점씩 높아집니다. 여기로 갈 때도 60, 이렇게 60점씩 높아집니다. 자, 그런데 60만큼 커졌기 때문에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사실은 가장 먼저 1의 자리 숫자는 변함이 없습니다. 왜? 60에 있는 이 1의 자리 숫자가 0이기 때문에 어떤 수에 0을 더하면 그 수가 됩니다. 따라서 1의 자리 숫자가 나와 있는 곳을 보면 71점부터 80점까지인 여기 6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다른 보너스 점수들도 1의 자리 숫자는 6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젠 마지막 91점부터 100점까지 여기에서 얻은 보너스 점수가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가 같이 있습니다. 56이고요. 그 앞에는 100의 자리 숫자가 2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때는 2 또는 3이 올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만약 2라면 256보다 60이 작아집니다. 그럼 앞에 100의 자리 숫자가 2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는 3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356에서 60을 빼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럼 296입니다. 이제 거꾸로 돌아옵니다. 296에서 60만큼 작아집니다. 그럼 236입니다. 236에서 60만큼 작아집니다. 그럼 176입니다. 마지막 기역은 176에서 60만큼 작아져야 합니다. 그래서 기역은 116입니다.